8과 문법 개념 두 개 오늘 한 번에 진도 나가겠습니다. 자, 40쪽 피시면 되죠. 자, 일단 오늘 배울 거는 조금 7과보다 훨씬 쉬워. 그러니까 간접 의문문이랑 그다음에 저기 because of, 즉 전치사 배울 거고요. Because of는 거의 5분 컷일 겁니다. 금방 끝날 수 있으니까. 자, 차근차근 하나씩 봅시다. 아, 나 잠깐만. <laughs> 자, 시작할게요. 자, 간접 의문문. 일단은 간접 의문문이라는 것 자체가 그렇게 어려운 개념은 아니에요. 일단 예를 들면 이런 거야. 그 간접 의문문은 쉽게 얘기하면 평서문이에요. 평서문. 우리 문장은 크게 세 개가 있어요. 크게 세 개. 첫째, 평서문. 둘째, 의문문. 셋째, 명령문. 영어는 개꿀인 게 문장을 쓰는 방법이 딱 세 개밖에 없어. 아, 한국어는 그래서 영어권 사람들이 한국어 쓸 때 제일 힘들어하는 게 이거야. 믿어볼래? 믿어봐. 믿어주세요. 믿으시렵니까? 믿으시겠습니까? 뒤에 붙이는 거 개 많죠. 어미가. 그러니까 우리는 조립해서 쓰는 언어라서 뒤에 조립 부품을 다 외워야 돼. 근데 영어는 개꿀인 게 문장을 구성하는 방법이 딱 세 개밖에 없어. 그래서 평서문은 그냥 이거야. I am a boy. 이렇게 해서 온점 찍고 딱 끝내는 거 있지. 그냥 원래 평소대로 쓰는 문장이라는 뜻이야. 그래서 이게 평서문이에요. 그러니까 니네가 알고 있는 문장이야. 의문문은 뭐예요? 물어볼 때 쓰는 거죠. 그래서 물어볼 때 주어랑 동사를 도치시키죠. Am I a boy? 라고 이렇게 하는 게 의문문. 그리고 말은 조금 이상한데 be a boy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죠. 명령문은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알겠지? 자, 이렇게 하는 건데 너네가 의문문이라고 끝나니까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간접 의문문이라고 하는데 문제는 앞에 뭐가 붙어 있어? 간접이 붙어 있잖아. 그러니까 얘는 평서문이야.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주어 동사의 구성으로 흘러가야 된다고요. 동사 주어 순이 아니라. 알겠어? 그러니까 간접 의문문의 어순 되게 간단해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그냥 세 글자를 외우면 돼. 의, 주, 동. 뭐라고? 의주동. 끝. 그러니까 이거는 영작하는 방법 나올 거고요. 이거는 저동중에서 100% 이렇게 나올 겁니다. 요 한글의 부분을 간접 의문문으로 전환하고자 한다. 네 번째로 들어올 단어로 적절한 것은? 그리고 올바르게 영작한 것으로 맞는 것은? 이런 거. 그런 거 문제 100% 나올 거고 니네 문법훈련 교재 다 있어요. 그러니까 잘 봐야 돼. 이게 의문문처럼 돼 있으니까 니네가 마치 요렇게 헷갈릴 수 있어. 이거 의문문 아니야. 평서문이야. 그러니까 무조건 어떻게 해야 돼? 의문사 때리고 주어 동사 하면 돼요. 알겠지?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거야. 나는 그녀가, 여기서 그녀는 다현이라고 할까요? 나는 그녀가 몇 살인지 알고 있다 라고 승우가 얘기한다 치자고. 자, 요거 한번 영작해 볼게요. 그럼 이걸 이렇게 하면 되죠. I know. 너 몇 살이야 영어로 뭐야? 너 몇 살이야 영어로 해봐. 초딩 때 하잖아. 이게 막상 물어보니까 모르겠지. 니네 내가 얘기하면 알걸? 너 몇 살이야 해봐. 자, 저동중 수업하는데 옆에 정발중이 대답해줬네요. 고마워요. 자, 너 몇 살이니? How old are you? 요거 쓰면 되죠. 알지? 그러니까 이게 신기한 게 말하는 거랑 쓰는 거랑 이게 다르다. 그러니까 많이 말해봐야 돼요, 영어는. <laughs> 미친 분 한 명 난입하셨네요. 자, 고마워, 애들 빵 터졌어. 자, how old are you? 그러니까 너 얼마나 오래됐니잖아. 그러니까 몇 년식이니? 이거잖아. 쉽게 얘기하면. 자, 요거를 이제 여기다 넣어야 돼. 이게 간접 의문문이야. 알겠어? 요거를 평서문 안에 꼽사리 껴서 넣는 게 간접 의문문이야. 자, 이거 의문문이 아니라, 잘 봐. 평서문이잖아. 평서문. 그지? 그러니까 요렇게 쓴 거야. I know how old is she. 이러면은 맞아 틀려, 승우야? 틀려. 그지? 틀리죠? 의문문이 아니에요. 평서문이에요. I know how old she is라고 하셔야 돼요. 이게 간접 의문. 의주동. 알겠지? 의주동 이렇게 하면 돼. 왜? 왜?
근데 그 전에 의가 뭐예요?
아, 이거 의? 의문사, 의문사. 의문사 뭐 있어? 육하원칙 할 때 그 의문사야. 언제, when, 어디, where, 왜, why, 어떻게, how, who, 누구, 아, 누구, who, 그 다음에 what, 무엇. 알겠지? 이렇게 하면 돼. 근데 이제 how만 좀 알려줄게. how가 쌤, 의주동이라 하셨는데 의형주동인데요? 이거 어떻게 된 겁니까? 라고 하실 수 있으니까 how는 뜻이 두 개예요. how는 뜻이 두 개인데요. how의 뜻은 첫째, 뜻이 뭐냐면 방법. 그러니까 얘는 방법이니까 어떻게 해석되겠어? 어떻게로 해석되겠죠. 그지? 그리고 두 번째가 수준이나 정도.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해석되냐면 얼마나로 해석돼요. 그리고 how는 방법은 어떻게. 해석할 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알겠지?
나는 안다. 그녀가 어떻게 공부하는지는 이렇게 하는 거야. I know how 한 다음에 의문문을 바꾸면 안 돼. 여기는 그냥 어떻게 해야 돼? How she studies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알겠지? 그러니까 얘는 그대로 방법은 그냥 how 플러스 주어 동사 순으로 가시면 돼요. 근데 나는 그녀가 얼마나 이쁜지를 알아 라고 한다면 I know how pretty she is 이렇게 쓰시면 돼요. 알겠죠? 왜냐면 얼마나라는 애 자체가 그러니까 수준이나 정도를 나타내는 거잖아. 그럼 그 수식을 받는 형용사나 부사가 여기 나와줘야지. 알겠지? 그래서 이렇게 그대로 가면 돼. 그래서 이것도 굳이 공식화를 해주면 얼마나로 해석되면 how 형 내지는 부, 형용사 내지는 부사, 그리고 주어 동사 순으로 이렇게 가시면 돼요. 간단하죠? How만 이렇게 하시면 돼요. 됐지? 그래서 의문문은 무조건 어떻게? 의주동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교재에 있는 내용과 함께 가르쳐 드릴게요. 간접 의문문. 그래서 그 노인은 물었다, 나한테. 얼마나 내가 나이가 들었는지. 그러니까 나 몇 살인지 물어봤다는 거지. 그리고 그러니까 그래서 how 형 주동 이렇게 하면 돼요. 나는 몰라. 의주동. 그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지? 이렇게 하면 돼. She doesn't know. 그녀는 몰라. When he will come. 의주동. 그가 언제 올지. 이게 간접 의문문이야. 알겠지? 그래서 간접 의문문 거기다 쓰세요. 여기다 이렇게. 의, 주, 동. 이렇게. 이 어순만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써있네. 의주동. 그지? 그래서 직접 의문문이라는 건 말 그대로 이게 의문문이야. 그러니까 직접 물어본다는 거고, 간접 의문문은 뭐냐면 평서문에 넣어서 의문문을 꼽사리 끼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Do you know what he is? 라고 했던 거를 이제 what he is가 know의 목적어 역할을 해서 I know what he is 이런 식으로 바꾸는 거야. 알겠지? 자, 그래서 간접 의문문에서 의문문의 의문사가 주어 역할을 할 때는 의주동 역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What told you that? 아, who told you that? 너한테 누가 그거 얘기했는데? 라는 걸 I wonder who told you that 이건데, 그러니까 이거 who랑 what밖에 없어. 그러니까 잘 봐. 의문사 who랑 의문사 what은 누구 무엇이잖아. 그래서 who you are. 너가 누군지. 그러니까 얘가 주어 역할을 하는 거잖아. 쉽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보시면 What made you sad? Tell me what made you. 나한테 말해줘. 무엇이. 그러니까 얘가 지금 주어 역할을 하는 거지. 의문사이자 무슨 역할이에요? 주어 역할하죠. 그리고 그냥 what 때리면 돼요. What이 주어 역할을 하는 거야. 무엇이 만들었는지 너를 슬프게 이런 식으로. 그리고 I wonder, 난 궁금해. 누가 말했는지 너한테 그거를. 이렇게. 알겠지? 그러니까 who랑 what은 자기 혼자 주어 역할을 하기도 한다. 요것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요거는 그냥 의주동이 아니라 뭐라 하면 돼? 의동이라고 하면 되죠. 알겠지? 근데 그거 who랑 what밖에 안 해요. 알겠지? 요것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지? 간접의문 3개만 기억하면 돼. 의주동. 끝. 됐지? 그리고 who랑 what은 자기가 주어 역할을 할 수도 있다. 요 정도만 기억하세요. 지울게. 응. 다음 장 넘기. 아, 다음 장이네. 그 밑에 보세요. 자, 의문사가 없는 경우. 그러니까 방금 얘기했던 육하 원칙에 따라 쓰는 의문사가 아닌 경우야. 쉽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whether나 if인데 이것만 알면 돼. If나 whether는 뜻이 뭐냐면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뜻이야. 알겠지? 뭐뭐인지 아닌지. 그래서 이러면 if나 whether 주동이라고 하면 되죠. 그래서 can you tell me if, 이거 만약이라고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if가 만약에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자리에 들어가잖아. 그러면 뜻은 얘 무조건 어떻게 하냐면 만약이 아니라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근데 여기 보세요. Can you tell me? 너 나한테 말해줄 수 있니? 뭐뭐인지 아닌지 목적어 자리죠. 그죠? 그러니까 얘는 나한테 말해줄 수 있니? 그가 나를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간단하지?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 know는 타동사죠? 뒤에 목적어 역할하네? 그럼 나는 몰라. 그가 나를 사랑하는지 안 하는지. 이것도 wonder도 궁금해하다니까 타동사예요. 이것도 목적어죠. 나는 궁금해. 그녀가 결혼을 했는지 안 했는지. 이런 식으로 쓰는 게 whether 또는 if. 알겠지? 이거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어. 자, 주의할 간접 의문문이라고 되어 있는데 생각이나 추측을 나타내는 뭐 think, believe, imagine, guess, suppose 등이 쓰인 문장 안에서 간접 의문문이 목적어로 쓸 때는 간접 의문문의 의문사가 맨 앞으로 간다. 여기 요것만 조심하세요. 맨 앞으로. 자, 그래서 이렇게 되면 Think나 believe 이런 거. 그러니까 do you think who is he? 요거 두 개를 쓸 때는 who do you think he is? 그러니까 의문사가 맨 앞으로 빠졌죠. 그지? 그러고 이렇게 주어, 동사 이렇게 된 거 보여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할 땐 의문사가 맨 앞으로 가는 거야. Do you think who he is? 이런 말이 안 되는 게 의문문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의문문으로 할 때는 who를 맨 앞으로 뺀다 라고 하는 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요것만 기억하세요. 아시겠죠? 이거 잘 모르겠으면 풀 때마다 앞에 넘어서 뭐였지 확인하면서 풀면 돼요. 요거는. 알겠지? 자, 이 질문 있어요? 자, 간접 의문은 무조건 세 글자 뭐라고? 다현아? 의주동 요거 세 개만 기억해. 그리고 의문사가 아니라 뭐라고? 평서문. 아, 평서문. 자, 밑에 warm-up 풀어보세요. 자, 저동 수업 끝나면 다 같이 5분 쉴게요. 거의 끝나요. 넌 지금 그런 말 할 자격이 없을 것 같은데요.
번이에요.
싫어요. 아니, 독재예요. 독재를 좋아, 아유, 독재 안 좋아해요? 자. <laughs> 독재 타도해야 돼요. 자, 여기만 덜어내면 돼요. 어? 아, 여기만 덜어낼 거야. 편집하면 되지.
저도 그냥
어? 그러니까 좋아한다고요. 내가 맘대로 할래, 그냥. 자,
빨간색
저는 그거 섞인 거 좋아해요.
깡통에 보라색 좋아한다고.
아, 저 경기 북부 사니까 북쪽 좋아해요.
그쪽보다 더 위쪽이요.
그만해. 어? 국정원한테 잡혀가는 거 보고 싶어? 너 다 풀었니? 아, 자, 그럼 warm-up 봐봐. 야, 딱 간접 의문을 고르라는 거잖아. Where is the library? 얘는 지금 물어봤지. 근데 얘는 봐봐. 끝나는 게 온점으로 끝났죠. 평서문이라고요. 그러니까 의주동. 나 죄송한데요. 저 몰라요. Where is it이 아니라 where it is라고 해야죠. What is this machine? 의문문으로 물어봤고 대답을 하니까 평서문이죠. 그지? 그러니까 I don't know what it is 라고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Can you tell me? <clears throat> 물어봤죠. 어, 쌤 요건 의문문인데요. 근데 잘 봐. 의문문인데 타동사잖아. 그리고 요거는 물어본 대상, 그리고 목적어 자리에 있죠. 그러니까 명사절이죠. 명사절. 그러니까 요런 게 간접 의문문이야. 그러니까 의주동으로 쓰면 되죠. 그러니까 where is가 아니라 where the post office is라고 해야 돼. 또 의문문이라고 무지성으로 다 요거 박지 말고 물어보는 건 요거야. 알겠지? 요거는 물어본 대상이라는 거 명심하세요.
그 다음에 do you know? 물어보는 건데 지금 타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에 있죠? 그럼 이건 의문문이 아니라 간접 의문문으로 써야 된다. 그러니까 when does가 아니라 when the movie starts라고 해야겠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3번도 3번은 개꿀이네. 물어봤죠? 자, 이 뒤에 평서문. 자, 평서문이면 무지성은 그냥 요거 그냥 어떻게 하면 돼? 의주동으로 때리면 돼요. 됐지? 쉽지? 요렇게 하면 끝. 자, 의주동 하나만 기억하시면 된다. 자, 근데 뒤에 더 쉬운 놈이 나옵니다. 자, 요거는 진짜.